식구들, 많은 사람들이 어, 지금 어, 귀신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인 양 듣고 있는 많은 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분들 가운데 더러 이제 어, 코로나 백신이 뭐 짐승의 표다라고 뭐 어린아이부터 뭐 일곱 살, 아홉 살, 뭐 십 대든 이십 대든 삼십 대든 뭐 코로나 백신이 뭐 짐승의 표다라고 어, 그렇게 이제 어, 귀신의 음성을 듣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저는 이제, 음, 이 축사 사역을 하면서, 어, 많은 영혼들이, 어, 귀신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인 양 듣는 분들을 많이 만나거든요. 여러분들, 어, 지금, 어, 국외를 떠나서, 어, 국내적으로, 어, 음성 듣는 분들이 많은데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어, 가짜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듣게 되면, 어, 여러분들, 어, 특히 이제 어린아이 십 대, 뭐 일곱 살, 아홉 살, 뭐 이십 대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 어, 음성을 듣게 되면 훗날, 어, 근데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이제 귀신에게 마음을 여는 건데, 여러분들이 마음을 열게 되면 훗날 어떤 결과가 오냐면요, 어, 나도 모르게 턱이 저절로 돌아가고요, 턱이 움직이고, 어, 상체가 스스로 움직이고요, 팔이 저절로 돌아가고 골반이 저절로 돌아가고 헛소리를 하게 되고요, 정신 착란증에 걸리게 되고요, 이루 말할 수 없는, 어, 고통에 시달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어, 하나님의 음성인 양 귀신의 음성을 듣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하나님의 음성인 것처럼, 어, 지금 속고 있는데, 훗날 그런 끔찍한, 어, 결과를 낳지 않기 위해서는 기록된 말씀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어, 지금, 어, 귀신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이라 듣는, 어, 그런 영혼들 가운데 훗날 끔찍한, 어, 결과를 맞이하지 않도록 기록된 말씀으로 돌아가서 성경에 집중하는 그런 분들 되기 바랍니다. 훗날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저는 그런 영혼들을 너무, 너무 많이 만나서 어, 비극 가운데, 어, 비극 가운데 사는 많은 영혼들을 만나기 때문에 제발 음성 듣지 마시고, 어, 성경에 집중하는, 어, 그런, 어, 그런 분들 되기 바랍니다. 어, 지금 뭐 코로나 백신이 뭐 짐승의 표다라고, 어, 주장하는 허탄한 사람들이 많은데, 어, 뭐 지옥을 갔다 왔다, 천국을 갔다 왔다, 참 어리석은 사람 많습니다. 제발 저 귀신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을 속지 마시고, 속지 마시고 정신을, 어, 정신을 차리시고 기록된 말씀에 집중하기 바랍니다.